오늘은 오래간만에 낚시 왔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낚시하고 오늘 팔월 십삼일인데 오늘 물가에 왔습니다. 참 요즘 물가에 좀 찾는 게 조금 뜸합니다. 여름이니까. 오늘은 유명 유튜버 방탄붕어 저기 열심히 준비하고 있죠. 저기 둘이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여기는 고성입니다. 고성, 고성읍. 일단 지금 더워서 장비 하나씩 하나씩 놀고 뭐 시험시험 하나씩 하나씩 옮기고 있습니다. 준비, 준비하는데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도 무전무패 돌격 자대 하고 받침틀하고 폈습니다. 자, 이게 왜 돌격 발판이라고 안 하고 돌격 자대라고 하는지, 저는 이 자대 위에서 발판 위에서 딱 양반 자세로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앉는 자세가 딱 편하면 돌격 자대, 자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의자를 잘 딱 올리면 잘 안 올라가는 건, 그거는 조금 작은 사이즈는 발판이라고 하죠. 자, 오늘은 보이는데 여기에 따라서 그냥 맹탕입니다. 맹탕도 있고 저기 연 쪽에 바짝 짧은 대로 붙일 거고, 가운데는 그냥 뭐 픽픽 던지는 겁니다. 지난번 맞은편 저기 사호 때 낚싯대 잉어 걸어서 부사진 곳이죠. 오늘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체어맨 블루 쓰리 한번 부숴 보겠습니다. 천천히 대편성합니다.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낚싯대를 디아이에프의 체어맨 블루 쓰리, 제가 낚시를 한 이십 년 넘게 하면서 낚싯대 열두 대 깔맞춤 한 거는 처음입니다. 나중에 뭐 낚싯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하겠지만은 오늘은 열두 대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산박꼴입니다. 오늘은 고성읍에 있는 소리지에 나왔습니다. 저기 뒤쪽으로, 제 뒤쪽으로 반대편 지난 영상에 보시면 챙의 두 번째 낚싯대 파손 바로 저쪽입니다. 여기서 한번 더 오늘 도전해서 엊그제 붕어가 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산박꼴의 물가 나들이 시작하겠습니다. 갑니다. 짠! 오늘도 낚시의 정석대로, 제가 서정석 아닙니까? 자, 산박골 서정석이가 대편성했습니다. 정석대로. 아, 우리 또 사이비 또 방탄붕어가 오가지고 또 뭐 대편성을 또 일하는데 짠! 한번 받아들였다. 야, 역시 현지인말을 좀 따르는 것도 좋죠. 뭐 있잖아요. 내가 개띠인데 저희 집 앞에서 묵고 들어간다. 뭐 속담 있죠. 현지인은 현지인 말들을 들어야 됩니다. 자, 일단 한번 듣고 이쁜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잉어, 그 전에 잉어 낚싯대 파손 사건, 그리고 몇 달 전에 보름달이 흔히 밝았을 때 친구하고 와서 보름달이 넘어가는 두 시 타임에 삼십육, 삼십팔, 삼십사, 삼십이까지 네 마리 끄집어낸 게 저는 여기 최고 조항이었습니다. 과거에 저는 항상 토요일 근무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 지인들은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토요일 일하고 다섯 시 마치고 막 부랴부랴 오면 좋은 자리는 다 앉아 있고 항상 안 좋은 자리에서 앉아서 낚시를 했는데 그래도 산박골 조카가 그래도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믿고 믿고 가봅시다. 갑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댓글을 달아줬습니다. 낚싯대 광고만 하지 말고 채비에 대해서 좀 설명해주고 밑밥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 어, 참 댓글 달아주는 건 상당히 고맙습니다. 하지만 밑에 지난 영상에서만 소, 그런 소개가 없었지 항상 간간히 제가 저는 채비 소개합니다. 그래서 오늘 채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또 낚싯대는 이야기 나오죠. <laughs> 낚싯대는 DIF 체어맨블루 쓰리 열두 대 깔았습니다. 자, 이게 체어맨 블루 쓰리면 일본산 미쯔비시 하이카본 오십오 톤을 적용했습니다. 즉 말해서 재료는 최상입니다. 최상.
저는 과거에 그 중청 내림 낚시를 하면 일본 뭐 시마노 성강대, 보천원대 이런 거를 많이 써봤습니다. 카본, 일본산 카본 따라올 때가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에프라는 낚싯대 메이커의 기술력이 대해서 팔 대 이 액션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큰 고기를 아직 못 걸어봐서 정확한 힘새는 모릅니다. 지난 한 두 달 동안 삼, 사 대 삼십삼 센티미터 붕어를 땡겼을 때, 야, 느낌이 상당히 좋더군요. 자, 그 기억을 되살려보고 싶고요. 자, 원줄은 카본 삼 호줄입니다. 사 호줄도 있고 카본 삼 점 오도 있고, 저는 찌는 이렇게 막대형 찌, 예, 길쭉하게 막대처럼 생겼다 해서 막대형 찌라고 합니다. 막대형 찌를 많이 씁니다. 이 찌는 아주 유명한 찌입니다. 여러 마리 무리 중에 한 마리 학, 이거 찌 하나로 갖고 매출을 상당히 많이 올리는 그런 유명한 회사 제품이고, 이거는 다이나미스라는 그런 찌입니다. 원봉돌 외바늘, 원봉돌 외바늘입니다. 카멜레온 봉돌 오 그램, 오 점 오 그램 뭐 이런 걸 쓰고 옥수수 단품 쓰고 있습니다. 자, 저는 낚시 장르에 대해서 골고루 다 하는 편입니다. 떡밥 내림 낚시부터 떡밥 홍알 낚시, 중청 낚시, 그리고 대물, 새우, 생미끼 낚시. 오늘은 뭐 바늘은 붕어 바늘, 일명 그 무전무패 삐뚤이 바늘 칠 호를 쓰는데 감성돔 바늘 이호 삼 호까지도 씁니다. 지금 이호 삼 호도 세팅된 거 있네요. 그렇게 다양하게 저는 씁니다. 이것저것 고기가 노는 층에 미끼를 넣어야죠. 그래서 이 장르 저 장르 막 합니다. 오늘은 운이 바닥 외바늘 그렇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옥수수 미끼 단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옥수수 다 따라 가지고 지금 찌 목내림도 다 했습니다. 찌를 전부 다 제자리에 잡았고요. 아직 케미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는 케미는 편한 케미에다가 삼일일 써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조금 더 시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아직 덥습니다. 더우니까 지금 뭐 낚시하는 음, 사람이나 지금 물고 나오는 붕어나 지정신이 아니죠. 음, 지금 낚시 안 됩니다. 자, 그래도 혹시나 집 나간 그 있잖아요, 미친 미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옆집에 마실 왔습니다. 마실.
안녕하십니까, 방탄붕어입니다.
방탄이 붕어님이 옆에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탄이가 아니고 방탄붕어입니다. 그냥.
<laughs> 저는 항상 방탄이 붕어님이라고 부릅니다. 방탄붕어입니다. 알겠습니다. 방탄붕어. 예, 화이팅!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대편성, 야, 멋집니다. 자, 옆에 마실도 다녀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낚시를 하시는 분, 또 눈치가 빠르시는 분은 알죠? 느낌이 옵니다. 고기가 안 문다는 말이죠. <laughs> 쓸데없는 이야기 해서고 뭐 쓸데없이 왔다 갔다 해서고 붕어가 안 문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 합니다. 여기서 뭐 춤도 한번 출 수도 없고 뭐 할 게 없습니다. 물고기가 물어줘야지. 뭐 이거 딱 땡겨 가지고 낚싯대 뭐 탄성을 보고 그립감을 보고 힘세를 보고 뭐 해야 되는데, 빈반을 해가지고 저 연, 연을 걸어가서 한번 해볼까요? 그거는 무모한 짓이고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자, 물고기가 물어줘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 땀 한 땀 한치 한치 편성을 했는데, 이제 다음은 물고기가 응답을 해줘야 할 차례입니다. 물고기가 응답을 해주지 않으면 지 아무리 푸르고 뭐시고 하다 뭐, 뭐 하는 사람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빈낚싯대만 끄집어 놨다가 올다가 이거 별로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낚시가 안 된다는 말이죠. 자, 낚시 되는 시간까지 집중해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명, 조명 쓰는 브라켓, 이것도 방탄붕어님이 선물해 줬습니다. 야, 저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것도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 방탄붕어님한테. 자, 조명 설치하겠습니다. 아, 파라솔 봉도 다 꼽았습니다. 파라솔 봉도 꼽았고, 만일에 비가 온다고 해도 후다닥 비를 맞은 일은 없습니다. 근데 바람이, 바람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죠. 춘산물에 미친 X 널뛰기 하듯이 바람이 이리 붙다 저리 붙다. 아, 바람이 좀 자야 됩니다. 여기 오면, 과거부터 이 저수지 오면, 아, 바람이 좀 자야 된다, 바람이 좀 자야 된다, 항상 이런 말을 되풀이합니다. 아까보다 바람이 좀 자고 있습니다. 밤 되면 바람이 잔다. 진리죠. 진리. 정석, 서정석이처럼 정석. 자, 밤 되면 바람도 잔다. 아도 자고 바람도 자고 뭐 그렇죠. 그 입질이 없으니까 또 구질구질한 이야기 또 한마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찌가 막대형 찌입니다. 대물찌라고 합니다. 부력이 오 그램에서 오 점 오 그램. 저는 개인적으로 찌 맞춤을 평소 때는 이게 수면과 케미 끝이 일치하게 그렇게 많이 맞추고 씁니다. 물론 바늘을 안 달고 맞춰봅니다. 이렇게 케미 끝이 물에 딱 나오고 나오고 날랑 말랑하가 말랑 하는 그런 정도로 맞춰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근데 오늘 이 찌를 가지고 대패성 하면서 찌 맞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보니까 제가 선호하는 그런 깨미 끝이 이렇게 잠기는 찌 맞춤이 한 다섯 개 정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요 케미하고 케미 고무하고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요, 요 지점에 평소 사람들은 또 이 지점을 맞춰서 찌 맞춤을 많이 합니다. 이게 뭐 표준찌 맞춤이다 사고 이러는데 그거는 뭐 이론일 뿐이고, 이렇게 맞춘 찌가 한 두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볍게 이 케미 고무 밑에 이렇게 수면에 잠길랑말랑 하는 맞춤이 한 두세 개 있고, 한목 나오는 찌 맞춤도 한 두세 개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뭐 겨울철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되면 딱 통일을 시킵니다. 찌 맞춤을 딱 통일시켜야 되는데 지금은 여름이고 고수온기고 이거 한두 목 차이 갖고 뭐 이렇게 왈가불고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붕어가 물면 올라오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뭐 그냥 뭐 그냥 무시하고 하면 됩니다. 이 정도 차이 같으면 오르락내리락. 그렇게 오늘 찌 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막대형 찌, 요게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찌탑 길이가 한 이십 몇 센티미터 되죠. 이게 물에 장기가 있다가 쭉 올라오면 물속에서는 두 배입니다. 왜? 양쪽으로 반사가 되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면 사십 센티미터가 올라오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 찌올림에 반해서 낚시를 합니다. 오늘도 그 찌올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케미를 꺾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돼 가는데, 자, 이제 여름 날씨 치고 일곱 시 삼십 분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이제 가을로 가는 문턱 맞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절기 참 그건 정확하죠. 뭐 그렇게 덥고 그렇게 해도 이십사 절기에 맞춰서 세월은 탁탁 갑니다. 야, 이제 얼마 전에 지인들이 새벽에는 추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그래서 뭐, 야, 난로가 생각이 나더라.
난로는 보통 사람들은 승용차 혹은 에스유브이 작은 차 이럴 때면 지금 여름이니까 겨울 장비들 다 내려놓고 다니죠. 난로가 생각나더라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 차는 창고입니다. 난로도 있습니다. 추우면 난로도 가능합니다. 오늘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눈 빨갛게 뜨고 가봅시다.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아침도 아니죠. 어, 열두 시 예, 집에서 출발을 해서 사천 금곡면에 있는 블루길터 거기에 낚시를 한번 해볼 거라고 딱 갔는데, 야, 참 초록색 잔디밭입니다. 잔디밭. 우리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우리 또 절친한 우리 또 분도 수초 제거기로 구멍 파스 하는 그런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 몇 명 있죠. 그런 분들이 봤을 때는 완전히 꿈의 필드. 그 구멍 파스 작업을 하면서 던져 놓으면 다 좋겠는데 저는 수초 제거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멍하고 나왔는데 그곳에 딱 가서 낚시를 하면 삼십사 센티미터, 삼십삼 센티미터 아가야 붕어죠. 나왔다 하면 기본이 월척 허리급 사 차까지 딱 이렇게 나오는데 팔월달 지금 지금 가서 해야 되는데, 야, 이 태풍이 한번 와서 쓸어내야 되는데 아직 아쉽습니다. 아직 그대로 짠디 부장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낚시를 못하고 발길을 돌렸는데, 수초 제거하는 낚시 그런 분들이 봤으면 정말 좋은 필드를 왜 안 하냐 이렇게 할 정도로 참 좋은 조건을 포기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더도 덜도 말고 딱 붕어 한 마리 혹은 두 마리만 딱 봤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제 생각이죠. 망군 이 생각입니다. 자, 염문을 가지고 한번 기다려 봅시다. 자, 지금 이거 소류지에 샘물이 도는 물 유입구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정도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파이프 관처럼 돼서 샘물이 들어오는데, 자, 물 들어오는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이 카메라에 이 소리가 다 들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샘물이 아주 많이 들어옵니다. 제자리 옆에서도. 그리고 수초도 잘 발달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이 자리가 단 흠이 위에 전기줄이 탁 지나갑니다. 전기줄에 보면, 낮에 전기줄에 보면 찌가 두세 개씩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많이 걸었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수초 바짝 붙이기는 좀 어렵고 적당한 거리를 두고 찌를 세웠습니다. 저는 수초 바짝 붙이는 낚시 이거 솔직히 잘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 일 미터 정도 띄웠어. 그렇게 항상 대편성을 선호하는 편이죠. 수초 낚시 하시는 분을 봤을 때 야, 아까운 포인트다 할 정도로 물고기가 수초에 붙였다고 물고 수초에 조금 떨어졌다고 안 물고 물고기 마음입니다. 그래서 뭐 낚시 투척하기도 어렵고 해서 뭐 바짝 붙이지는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밑밥, 제가 좋아하는 밑밥은 지금 뿌립니다. 자, 오줌 쌌습니다. 오줌 쌌어. 지금 시간이 열 시, 열 시입니다. 자, 이제 졸음이 살살 몰려옵니다. 오늘 아침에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에서 한두 시간 밖에 못 자고 낚시터로 왔기 때문에 잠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간을 눈을 부릅뜨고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자야 되겠죠. 잠이 오면 잡니다.
자, 아침입니다. 자, 잠을 너무 많이 자버렸습니다. 역시 야간하고 낚시 오는 날은 잠을 많이 잡니다. 어쩔 수 없죠. 뭐 낚시보다는 몸이 없어지니까 잠을 자야죠. 잠을 자고 나왔는데 저는 물론 꽝 치고 있지만은 우리 유명한 유튜브는 몇 마리 잡았답니다. 역시 화이팅! 와, 잘하네. 자, 낚시는 부지런함이라고 봐야 되는데 저는 부지런하지 못했습니다. 어제 잠을 너무 많이 잤습니다. 잠꾸러기. 아, 참. 그래서 저는 붕어를 못 만날 것 같고 오늘의 좋은 추억을 간직하고 저는 조금 이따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간 근무하고 나오면 역시 잠과의 싸움입니다. 물고기와 나의 싸움이 아니고 잠과 나의 싸움이었어. 어제 졌습니다. 제가. 아, 저는 붕어를 보지 못했고 아쉬움과 미련을 두고 쓰레기는 뭐 가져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자, 다음 주에 뚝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 봅시다. 한 마리 물까봐 캐나 봅시다. 캐나 봅시다. 야, 사육대 참, 사육대도 던져봤다 이거. 어이구야, 사육대 맨손으로 버틸 수 있다. 이게 체어맨블루 쓰리 사육대입니다. 제가 그렇게 체격이 좋고 뭐 우락부락 힘이 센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손잡이 때 끝을 잡고 이렇게 딱 버틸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쓰던 사육대, 사오대는 생각을 못했던 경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자, 정리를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야, 저기 유명한 유튜브 지원차 겁나 빨리 달립니다. 같이 가자, 이 녀석아!
자, 부지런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유명 유튜브 또 고성천에 왔는데 여건이 안 좋아서 고성천을 뒤로 하고 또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잡아라! 거기 서라! 개 서라! 잡으러 갑니다. 지금 뒤에서 저는 함안 사람입니다. 고성, 고성 뭐 많이 다니지만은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저 차를 쫓아가야 됩니다. 개 섞어라! 자, 지금 이 낚싯대가 체어맨블루 쓰리 사이대입니다. 사이대. 사이대인데 이 원줄에 보시면 매듭이 생기가 있습니다. 매듭이. 이걸 낚싯대를 접고 펴는 과정에서 이걸 보지 못하고 그냥 하면 이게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채비 교체하겠습니다.